딱 하는 순간 알았어요. 사실은 아, 이거 내 인생이 뭔가 잘못됐구나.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악마가 거기에 어떤 것들을 심어놨어요. 그 과정이 없으면 제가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중독당사자지원센터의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동욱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나요?
저희 한국중독당사자지원센터는 2023년도에 설립이 됐고, 중독 당사자들의 회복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권익옹호라든가 당사자들 가족들의 아픔을 보듬고 있고 함께 하고 있는, 나누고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신앙인이시죠?
네, 저는 현재는 분당에 있는 샘물교회 이제 집사로 있습니다.
그 전에 마약 중독자셨다가 마약을 극복하셨는데 마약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마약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좀 말씀드리자면 어리석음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10대 때부터 뭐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고 이런 정말 바보 같은 행동들을 했는데, 물론 마약을 한 것도 그렇고 어떤 약물뿐만 아니라 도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손을 좀 댔었는데, 그 모든 중독들의 근원이 뭔가를 보면 지혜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죠. 정말 친한 1년 후배가 탁 이렇게 필로폰을 꺼냈었어요. 주사기를. 그때 아마 저에게 지금과 같은 조금의 지혜가 있었다면 그냥 no를 했었을 텐데, 제 생각은 뭐 한번 해보고 뭐 아니면 말지 뭐 그만하면 되지 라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고, 종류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한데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헤로인이나 코카인, 펜타닐 같은 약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간 좀 덜한 약물들은 그래도 어떻게든 뭐 이렇게 좀 될 것 같은데, 필로폰을 딱 하는 순간 알았어요. 사실은 그때 알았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내 인생이 뭔가 잘못됐구나, 잘못되어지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슬픈 예감은 여지없이 들어맞는 것처럼 그 이후에 제 인생이 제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컨트롤이. 수감 생활을 한 6번 마약으로 이제 하게 됐고, 근 8년, 9년 가까이 이렇게 수감 생활을 했는데, 근데 멈춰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그 왜 그만하면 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희들도 사실은 교도소 생활을 하다 보면 아, 이제 멈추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내 인생이 너무 무의미하고 무가치하고, 또 그것을 넘어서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어머니 아버지 제가 이제 정말 사랑하거든요.
저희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그 아이들의 인생을 책임지지 못하고 아버지로서 도리를 못하고 계속 마약에 빠져있는 내 자신을 보면 한없이 이제 힘들어지고 그 상황들을 벗어나고 싶은데 내 힘으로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부분들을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물론 처음에 그러면 왜 시작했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게 어리석음인 것 같아요. 그때는 정말 한번 해보고 뭐 아니면 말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세상에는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들이 있고 또 신의 능력이 깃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중독이라는 부분이 그렇습니다. 중독이라는 부분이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사단이, 악마가 거기에 어떤 것들을 심어놨어, 마약 안에. 그래서 각성제 종류의 마약을 하게 되면 인간의 힘으로는 끊을 수 없습니다. 운동선수들을 예를 들어서 저 운동선수 각성했다 그러면 자기의 능력 이상의 것을 발휘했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각성제가 그래요. 각성제라는 게 말 그대로 자신의 능력보다 200%, 300% 그 사단의 능력을 심어놓죠. 그런데 이제 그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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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신의 능력인 줄 알았는데 사단의 능력인 거죠. 인간의 육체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 한계에 부딪히게 되죠. 그렇게 되면 아, 이게 내가 속았구나를 느끼게 돼요. 근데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각성제에 중독이 되고 나면 인간의 의지나 능력으로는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의 능력이 필요한 거죠. 사단 위에 있는 그 신의 돌보심과 또 은혜와 그런 것들 안에서 회복이 되어가는 거죠.
당시 삶의 모습은 어땠나요?
사실은 처음엔 중독된지 잘 몰라요. 저도 이제야 와서야 인생길 되돌아보니까 그때 그랬구나 하는 것들이 어렴풋이라도 좀 알게 되는 거지, 그때는 너무 어리석은 단계라 여러 가지 단계가 있어요. 제가 요즘에는 이제 교도소 같은데 회복 강의를 가고 프로그램을 하러 가고 하는데 한 5가지 정도 단계가 있거든요. 전숙고 단계, 숙고 단계, 준비 단계, 실행 단계, 유지 단계. 전숙고 단계라는 게 뭐냐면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조차를 아예 모르는 단계, 전숙고 단계거든요. 근데 그 단계를 넘어서서 이제 숙고의 단계에 들어가면 야, 이거 뭔가 잘못됐다. 교도소 생활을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이게 왜 멈춰지지 않지? 하는 그 숙고의 단계로 들어갑니다. 저는 전숙고 단계였었을 때를 돌이켜보면 제가 중독에 한참 빠져 있었을 때인데, 부모님의 아픔이나 상처, 또 나를 향한 어떤 사랑의 마음이 늘 스크래치 나고 또 그런 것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학원비가 없을 텐데 학교를 어떻게 다니고 있는지를 보려고 하지 않고 자꾸 외면하고 약만 바라보고, 뭐 비참하죠. 이루 말할 수 없이. 중독은 내 인생뿐만 아니라 주변을 다 초토화시켜요. 그래서 너무나 힘들죠.
신앙 안에서 마약 중독을 어떻게 끊으셨는지.
끊었다라는 말이 저에게는 조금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끊어졌다인데, 제가 6번 이제 수감 생활을 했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출소하면 물론 다시 마약을 하고 또 다시 구속이 되지만 그 중간 과정에 노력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인간적인 노력이 있었죠. 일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직장에도 들어가 보고 또 열심히 일도 해보고 그랬는데 다시 재발하고, 그러면 아, 이게 일이 먼저가 아니구나, 회복이 먼저였구나. 그리고 나와서 취미나 아니면 특기를 살려서 뭐 배드민턴 동호회에 들어가 보고 등산이라든가 또는 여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해봤거든요. 뭘 배워보기도 하고 당구장에 가서 밤을 새보기도 하고. 근데 제 안에 있는 약에 대한 갈망, 그게 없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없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괴롭죠. 한 번, 두 번은 참을 수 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매번 이제 넘어지고, 그러면서 아, 이게 인간적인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자살 기도를 4번 정도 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다행히 실패해서 좀 살아있는데, 그것도 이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됐지만, 나중에 이제 4번째 제가 약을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투약을 주사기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소주, 맥주에 이렇게 타가지고 한 7, 80명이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 양을 타서 먹고 죽자 했는데, 제 인생에서 일주일의 기억이 없죠. 그때 이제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좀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욥기 아시죠? 욥기처럼 하나님이 계시고 천사들도 있고 악마들, 뭐 사탄이 이렇게 나와서 저 욥이라는 사람 너 봤니? 그랬더니 아, 하나님 이렇게 주시니까 뭐 그런 장면들처럼 제가 그 하나님하고 사탄 중간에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사탄이 제 인생의 파노라마를 다 보여줬어요. 제가 어렸었을 때 초콜릿 훔친 거, 약을 하고 나쁜 짓 한 것들, 뭐 그런 것들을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차마 잘못했습니다가 안 나오더라고요. 잘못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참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때 아마도 예수님이신 것 같은데 나타나셔서 할 말 있으면 해봐라. 그래서 진짜 염치 없지만 잘못했습니다. 제가 너무 어리석어서 바보 같아서 그런 선택을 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펑펑 울었죠. 엄청나게 많이 울었고, 근데 그때 아이보리색인지 노란색인지 이렇게 막 제 주변에 이제 주변이 온통 다 그런 색이었는데, 그때는 그게 뭔지 몰랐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몸이 굉장히 안 좋았죠. 한 8개월 정도를 제가 이제 잘 걷지도 못하고 밥을 반 공기를 먹는데 땀을 이제 비 오듯이 흘리고 그 과정들이 있었는데, 8개월 후에 사거리를 걸어가는데 가만히 있어봐, 내가 왜 약을 안 하고 있지? 그러다가 아니다 아니다 생각하지 말자. 내가 왜 또 그런 생각을 하냐, 지금 안 하면 됐지 그랬는데, 1년이 지나도 마약을 안 하고 2년이 지나도 그 갈망, 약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게 없는 거예요. 약을 하고 싶은 생각이.
근데 그때 한 2년 차 정도 되고 나서 국회에서 이제 간담회를 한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문가들이 다 모인다고 했었거든요. 뭐 지금 이제 조성남 원장님이라든가 뭐 김영호 교수님이라든가 윤현준 교수라든가 전문가들이 온다 그래서 저도 이제 회복자 중에 한 사람으로 거기에 갔는데, 그때는 이제 제 목적은 법을 고치거나 뭐 이제 그런데 중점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왜 마약을 안 하는지 내가 모르는 거예요. 지금 2년째 안 하고 있는. 그래서 가서 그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 전문가들 중에 단 한 분도 이동욱 씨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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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약을 지금 안 한 겁니다 라고 말씀을 명쾌하게 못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 옆에 회복자 한 분이 계셨어요. 목사님이셨는데, 그래서 그분이 명함을 주더니 분당 서현에서 만나자 그래가지고 만났어요. 그랬더니 동욱아, 왜 네가 마약을 안 하는지 내가 알려줄까? 그래서 네. 뭐예요? 그랬더니 그거 하나님의 은혜야 그랬는데 그 순간 그게 믿기더라고요. 저는 그때 종교가 없었어요. 40대 중반까지 무교였단 말이죠. 무교라기보다 무신론자나 불가지론자 중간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 생각 저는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박해하러 다녔잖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어떤 목사님들이 이제 성적으로 뭐 신문에 나오고 저거 봐 저거 봐. 하나님이 어딨어. 야, 하나님이 있는데 저런 일이 일어나겠냐? 막 이랬단 말이죠. 뿐만 아니라 모든 종교를 폄훼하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이랬던 제가 그 순간 그게 믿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왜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나 생각을 해보면 제가 너무 어리석어서 그 과정이 없으면 제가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그러니까 저는 제 자신을 조금 알잖아요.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그러니까 그게 필요했겠구나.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예배에 참석해야 되고 늘 기도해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뭐 섬김, 전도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분당에 있는 이제 샘물교회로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샘물교회에 와서 정말 많은 교제들이, 성도의 교제들이 일어나고, 그 가운데 저희 중독 사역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많은 목사님들이, 권사님들, 장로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그 신앙이 마약 중독의 근본적 해결책이라고 자신하십니까?
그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다른 방법이 있으면 제가 다른 방법을 이야기할 거예요, 아마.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대 때 필로폰을 했고 사실은 10대 때 이제 대마초를 했단 말이에요. 대마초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마초는 해도 되지 않아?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절대 그건 안 되고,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이제 분명히 안 되고, 필로폰을 하고 나서 온갖 노력을 다 해봤어요. 인간적인 노력. 제가 일례로 하나를 말씀드리면 저도 담배를 끊었습니다.
담배 끊기 얼마나 힘들어요. 술도 끊었습니다. 제가 술 소주 2병 3병 마시기도 하고, 또 술을 담배 문제뿐만 아니라 도박 문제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제가 제 노력으로 했단 말이에요. 선택으로. 그건 일반인들도 할 수 있다고 봐요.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근데 이 마약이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 교도소 생활을 2년, 2년 6개월을, 1년 6개월, 뭐 1년 이렇게 계속 해 나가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끊겠다고 다짐을 수도 없이 했어요. 근데 담배하고 술은 제가 끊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한계, 그러니까 자기 이해를 하게 되면 아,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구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게 뭐라고 생각을 하면, 물론 부모님들도 있고 자식들도 있지만 결국은 제 생명이잖아요. 제 생명이 있어야 제가 살아갈 수 있고 남들을 도울 수 있고 아이들을 돌볼 수 있고, 그런데 제가 그 생명을 포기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자꾸 상처를 주는 거예요. 너무나 힘들죠. 야, 쟤네 집 가서 놀지 마. 쟤네 아빠 마약 중독자래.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들었고. 근데 그 사람들 문제가 아니라 내가 멈춰지지가 않는 거예요. 마약 중독자들이 그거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는데 멈춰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마약하게 되고 자살기도 하게 되고, 결국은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9년째 생각조차 안 나고 있어요. 가장 빠른 길, 가장 완벽한 길, 그게 뭐냐라고 물으신다라면 그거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있긴 있다. 단약하는 방법, 약을 잠깐 단약 끊는 방법, 그거는 세상적인 것들도 많이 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회복의 방법은 다르다. 그러니까 단약과 회복은 다르다. 모든 중독의 틀로 들어가서 좀 더 큰 범위의 중독의 어떤 이야기를 하자면, 단주, 알코올 중독자들 많으니까 단주하는 사람들 많죠. 근데 회복하는 사람들은 좀 드문 것 같아요. 단도박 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회복하는 사람들 드물죠. 다른 것들도 맞아요. 성도 마찬가지고. 근데 모든 중독들이 회복하는 사람들은 다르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시겠죠. 회복이 도대체 뭐냐? 회복은 모든 것들이 다시 원위치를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모습 그대로 사람들과 잘 지내고 관계가 좋아지고 물질적으로 자유롭고.
신앙을 통해서 벗어나고자 하는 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 자리에서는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라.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동안 자신이 했던 일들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한테 잘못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은혜를 구하는 방법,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온전히 자신의 삶을 창조의 목적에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 그거보다는 먼저 회개가 먼저인 것 같고, 그래서 그 과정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사실은 세상적인 방법인 것 같지만, 저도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그걸 선택을 잘 안 했었는데, NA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NA는 익명의 약물 중독자, Narcotics Anonymous라 그래서 전 세계에 140개국 정도의 많은 중독자들이 신을 만나는 프로그램이에요. 1단계부터 12단계까지 단계별로 이렇게 가면서 자신의 문제를 들여다보고 결국은 신을 만나는 건데, 거기는 12단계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너 약물 문제 있어 없어? 그래서 있어. 그러면 그거 네 힘으로 돼? 안 돼? 안 돼. 그래, 그러면 약물의 힘보다 더 큰 힘, 그게 이제 higher power, 신인데, 그 신의 돌보심에 우리의 모든 의지와 또 삶을 한번 맡겨보기로 하자. 그리고 단계를 밟아가자. 회개하는 단계도 있고 기도하는 단계도 있고 여러 가지 단계들이 있거든요. 그 안에 있으면 회복이 되더라고요. 어디 가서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들, 내 약물 문제, 내가 어떤 약물을 하고 이상한 짓을 하고 음란한 영에 빠져가지고 헤매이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필요하거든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데, 그걸 받는 것이 꼭 교회 안에서만 되느냐? 아니요. 밖에서도 많이들 하나님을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NA 거기에 찾아오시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고 함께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교회에 와서 알게 된 건데, 저희 아들이 이제 교회를 안 다녀요. 근데 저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나 교회는 좀 그래. 그래서 왜? 그랬더니 교회는 거룩한 사람들, 막 이렇게 흠이 없는 사람들, 인생 잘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야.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오냐면 자신이 죄인인 줄 아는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내가 또 이런 죄를 지었네, 이런 죄를 지었네 하고 죄를 회개하러 오는 곳이 교회야. 그리고 그걸 조금 조금씩 고쳐가려고 하는 것들. 근데 저희 교회 이제 아프간 사태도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저도 분당 샘물교회 오기 전에는 <laughs> 부끄럽지만 저것들 봐, 저것들 막 가지 말라는 데 가지고 가가지고. 근데 제가 분당 샘물교회 와서 집사가 되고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우리 교인들을 보니까 그때 부끄럽더라고요. 아, 내가 왜 알지도 못하면서 비난을 했었을까. 지금도 의사 또는 변호사 또는 약사, 어떤 대학 교수, 또 그냥 일반 회사원들, 이런 분들이 매년 선교를 가요. 그 과정 중에 하나였던 거고, 우리가 그런 일들이 일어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몰랐죠. 그래서 순교하셨고, 내가 그분들에 대해서 비판했던 것들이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지금도 이제 잘 모르시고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정말 와보시면 건강하고 좋은 교회입니다.